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얼굴에 현질하는 날입니다. 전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고 있는데요. 오늘은 쿨타임이 돼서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와꾸와파로 바로 가자. 네, 보톡스 맞고 왔고요. 제가 이번에 옷을 샀거든요. 이렇게 옷을 샀는데 제가 웬만하면 요새 쇼핑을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한번 사면은 맛들려가지고 막 계속 사게 되고, 그리고 저도 저를 알아서 제가 유혹이 약한 걸 알아서 웬만하면 안 보려고 하, 안 사려고 하는데 아, 알고리즘에 뜰 때까지 사더라고요. 그러니까 살 때까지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이렇게 된 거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사자 하고 샀고요. 약간 비슷한 옷이 있거든요. 이런 느낌 옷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는데 얘는 흰색이 포인트고 얘는 노란색이 포인트면 다른 옷 아닌가? 제가 이 옷으로 헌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나간 여자를 찔러요, 이렇게. 그럼 여자가 뭐야? 하고 이렇게 쳐다볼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오늘 컨셉이 꿀벌이라 꽃만 보면 이렇게 되네요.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닭죽지, 햇반, 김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어, 제가 겨울에는 벌크업이지라는 정신승리를 하면서 요새 뭐 붕어빵이니 타코야키니 막 처먹었더니 이제 슬슬 얼굴살이 좀 붙고 복근이 좀 옅어지더라고요. 복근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서 그래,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새 식단으로 슬슬 돌아가고 있거든요. 닭가슴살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칼로리 소스 뿌리고, 이것은 굽네 치킨이다. 이것은 굽네 치킨이다. 이것은 굽네. 오늘 오랜만에 댓글 읽기 한번 해볼까요? 한 클럽에서 이렇게 계속 컨텐츠 뽑아내고 영상 제작하는 것도 재능이자 엄청난 노력인 듯 대단해요. 와, 이거 좋아요도 제일 많이 달리고 이거 좀 감동이었어요. 보면서. 사실 되게 쉽게 쉽게 만든 것 같지만 이 컨텐츠 한번 만들 때마다 저도 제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 받는단 말이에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걸 좀 재밌게 만들려고 약간 엠에스지도 좀 쳐야 되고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조회수에 영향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 없고 구독자 수에 이게 영향을 안 받으려고 하는데도 막 되게 이런 것들이 되게 크게 다가오거든요. 막 부담도 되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데 그런 걸 알아봐 주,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빠바틀 이만 원 받는 거는 푼돈 벌어보려고 거의, 거의 배 바르, 거의 배 가르는 느낌인 것 같다. 이게 뭐 아직 업로드는 안 됐지만 결국 만 원으로 픽스가 됐거든요. 그 빠바틀이. 근데 이것도 약간 영업진 분들이 이제 대신 계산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자 두 명 받아서 만 원 계산해주면은 남는 게 뭐가 있을련지, 뭐 이제 판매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월급을 받는 그러신 분들 말고는 이게 유지가 오래 될 수 있을까 싶긴 해요. 저도 뭐 이만 원 내고 절대 안 감 점점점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쵸. 다른 데는 엠디들이 결제해주시는 분위기니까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게스트분들은 좀 눈치만 좀 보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빠바틀이 당연한 거였는데 이제는 좀 눈치 보면서 달라고 하지 않을까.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책상 두드리는 게 없어서 아쉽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오늘 좀 두 배로 두드렸거든요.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이렇게. 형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들 공유 좀. 아, 이거 왁구업 할 때 쓰는 것들 그 댓글 달아드렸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뭐 또 이거 참고하셔도 되고 아니면 댓글 달아드릴게요. 이거는 좀 긴 글이긴 한데 요약을 해보자면은, 이제 클럽 엠디를 시작하려고 하고 게스트페이가 떨어졌는데 할만할까요? 라는 글인데, 제 영상 보고 제 영상 보고 엠디 시작한 분들이 <laughs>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예전에 사운드 놀러 갔을 때도 형 보고 시작했다. 그리고 잭에서도 일하고 있으면은 가끔 엠디 분이신데 형 보고 시작했다. 그리고 잭 어, 영상 마지막 부분이, 부분이 저장이 안 돼가지고 이거 마지막 질문 읽고 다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놀러 다니시는 거 좋아하고 집에 잘 못 있고 맨날 조각 다니면서 조각비 낼 바에는 일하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생각만큼 쉽지 않을 거예요. 이게 엠디로 일을 하는 거랑 놀러 다니는 거랑 차이가 좀 커가지고 웬만하면은 부업으로 해라. 본업, 제가 보기에는 이걸 엠디의 끝은 깜빵 아니면 자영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그냥 부업으로만 하고, 보통 대학생들이 많이 하시던데, 그리고 절대 약하지 말고 이거 두 개만 지킬 각오 돼 있으면 뭐 부업으로 하는 거 괜찮다고 봐요. 근데 돈은 못 벌 거예요. 돈은 생각보다 못 벌 거예요. 이거는 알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신사 시작하려면 신사보다는 다른 데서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신사는 되게 좀 많이 고여 있어가지고 내가 들인 인풋에 비해 아웃풋이 좀 많이 적거든요. 어, 지하철에서 내리는데 방금 어떤 여자분이 혹시 마루님 아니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는 사람인가? 그래서 봤더니 구독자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지하철에서도 인사 받는 거 해주시는 건 처음이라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이젠 나도 인플루언서? 근데 제가 요새 후드티 입는 게 아니라 약간 새로운 옷들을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옷을 다른 거 입는데도 어떻게 알아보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느 분이시?
저요.
어, 오, 되게 이쁘시다.
아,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저 계속 찍죠.
아, 진짜요?
어, 어 인플루언서신 거예요?
아니에요. 저 진짜 오빠 팬이어가지고, 진짜 팬이어가지고 저 애들한테 저 무, 그 무조건 여기 와야 된다 했는데.
인플루언서. 아, 진짜요?
저번 주에도, 아니, 근데 저번 주에 진짜 올려 했는데, 진짜 너무 취해가지고 진짜.
근데 저번 주에 안 왔잖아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아, 저 이쁘니까 전 괜찮아요. 어, 근데 되게 이쁘시다. 팔로우 되게 많으시던데. 됐다.
오빠 저랑 맞팔도 안 했어.
아, 아, 마팔 할게요. <laughs> Cheers! 안녕하세요. 혹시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랑 디엠 하신 분이 어느 분?
네, 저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교복 안 입으셨네요?
저 요새 교복 바꾸고 있어서 업데이트 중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맨날 똑같은 옷 입는다고 막 하셔서, 예. 미안해요. 많이, 많이 기다렸죠.
아, 괜찮아요.
아, 딱, 딱 들어갈 때, 게스트 들어갈 때 오셔가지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너무 좋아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연예인 보는 느낌이에요.
아, 아, 왜 그래요?
아, 진짜.
뭐 먹고 싶은데? <laughs>
맞나요?
아, 지금 차고 있어요.
아, 그래요?
Cheers! 혼자 왔어.
아니, 안 추워?
아, 나 호주 갔다고?
나 몰랐어?
몰랐, 몰랐.
어학연수.
진짜?
응, 몰랐어?
야, 걔 저번 주까지 썸남이랑 사귀는데 어떻게 어학연수 가면 어떡해?
사과. 근데 그건 이미, 어, 이미 한 달 전?
아, 된 거야? 픽스 된 거였어? 아, 서운하네. 나한테 말 안 했는데. <laughs> 나랑 그 정도 관계였던 거지.
어?
나랑 그 정도 관계였던 거지 뭐. 어? 술 필요할 때만 딱 연락하고.
알았어. 몰랐어.
<clears throat> 아니, 나 그냥 모른 척하고 있을게.
몰랐네.
너, 근데 오늘 알바 아니야? 알바 끝나고 왔다고? 그렇지. 이런 파이팅 있어야지, 어릴 때는. 힘 딱 주고. 오케이, cheers! かわいい日本人ですか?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저번에 봤었던 그 이쁘신 분이네. 오늘 멤버가 줄었어.
<laughs> 맞아요. 오늘 둘이요. 아, 따뜻하다. 어, 오빠 먼저 화장실 가고 싶대.
음, 화장실 먼저 갈까? 응. 다 되지. 화장실 갔고, 뭐, 그 다음에 뭐, 아르망디? 아, 알망 먹을래? 내라고 한 거야? Cheers!
네, 지금 시간 세 시고요. <coughs> 확실히 추워가지고 좀 업장은 덜 차는 듯한 분위기예요. 그래도 뭐 구독자분들이 많이 오늘 방문해 주셔가지고 좀 술만 먹다 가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오늘 방문해 주신 분 중에 그 되게 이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플루언서냐고 여쭤봤더니 쇼핑몰 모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쇼핑몰 운영하시는. 그래서 와, 역시 약간 이런 모델들은 유전자부터 다르다. 유전자가 다르다. 그리고 친구분도 이쁘셔서 여쭤봤더니 똑같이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이시더라고요. 예쁜 사람은 예쁜 사람끼리 다닌다.
나 뭐 먹고 싶어?
나?
응.
아, 오늘 월급 받았다고 사주게?
어, 어떡해, 어찌.
나 스토리에서 봤지.
나 오늘 치토 십만 원 받았단 말이야.
진짜? 나 그럼 아르망디 먹고 싶어. <laughs> 아르망디 이백이십만 원짜리.
지랄하지 마세요.
아, 나 알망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왜?
난 안 먹었어, 아직. 나 근데 진짜 찍먹하고 집 갈 거야, 근데 진짜.
왜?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 취하니까 애교 커튼 터지네? Cheers! Cheers! 네, 지금 시간 여섯 시고요. 이제 슬슬 퇴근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락커에 패딩을 넣어놨는데 락커가 좀 잘 안 잠겼었나봐요. 그래서 패딩이 털렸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가야 됩니다. 이어폰도 잃어버리고 그 안에, 아씨, 다행히 뭐 비싼 패딩은 아닌데, 아, 내일 일어나서 중고 패딩, 롱패딩 하나 당근해야겠어요. 씁쓸하네요.